들 아래 반짝이는 햇살같이 창가에 속삭이는 별빛같이 반짝이는 마음들이 모여 삽니다. 오손도손 속삭이며 살아갑니다. 비바람이 불어도 꽃이 피듯이 어려움 속에서도 꿈은 있지요. 웃음이 피어나는 꽃동네 새동네, 행복이 번져가는 꽃동네 새동네. 들 아래 반짝이는 햇살같이 창가에 속삭이는 별빛같이 반짝이는 마음들이 모여 삽니다. 오손도손 속삭이며 살아갑니다. 비바람이 불어도 꽃이 피듯이 어려움 속에서도 꿈은 있지요. 웃음이 피어나는 꽃동네 새동네, 행복이 번져가는 꽃동네 새동네.
시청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시간이죠. 안녕하세요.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김정현입니다. 아, 뜰 아래 반짝이는 이 노래 들으니까 정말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꽃동네 새동네 칠십 년대 히트를 쳤던 드라마인데 아, 이 노래를 불러주신 분들 소개 올리겠습니다. 하모니 음악 봉사단 여러분들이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함께 계시던 분들은 다 어디 가시고 두 분만 나오셨을까요?
네, 그분들은 지금 시간이 안 맞아요. 좀 여행 가신 분도 있고, 손자 본다고 가신 분도 있고, 또 전원생활 하러 가신 분도 있고, 예, 바빠요.
네. 다 바빠요.
근데 그분 아쉬운 것이 그분들 중에는 하모니카, 기타, 색소폰, 트럼펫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참여를 못해서 아쉬워요.
네. 아, 그럼 지금 말씀해 주시는 분은 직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원재입니다.
네, 전 단장님이시고.
네, 전단장입니다.
그럼 옆에 계신 분은 짝꿍이요?
그래서 음악 친구지요, 뭐.
아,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박정자입니다.
아, 현재 지금 어, 하모니 음악봉사단 단장님을 맡고 계시고요.
네. 네, 네네.
아, 근데 연세가 있으시지만 정말 열심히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니까 감동 그 자체였거든요.
네.
네.
이 하모니 음악봉사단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우리 하모니 봉사는 아홉 명으로 구성됐고요. 네, 여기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또 무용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네, 무용하시는 분들은 육십, 육십 대로 칠십 안 되신 분 두 분, 또 무용도 하시고 춤도 추시는 분도 계셔요.
네.
네.
연령대가 굉장히 낮아요.
<laughs> 예, 예.
<laughs> 그렇죠? 육십부터?
아직은 칠십구입니다.
<laughs> 예, 예.
<laughs>
그럼 이 보-, 음악 봉사단에 계신 분들은 지금 현재 연령대가 육십 대 이상인 분들이
네, 육, 육십
그렇죠. 네, 칠십,
많으시고,
대부터 팔십 대.
네, 칠십 다 되신 분.
네.
네.
아, 정말 제이의 인생을 신나게 살고
네.
네.
계신 분들이네요.
네.
네.
아니, 근데 그렇게 귀한 분들이 어떻게 이 무대를 빌려달라고 하셨을까요?
저희들이 지금 코로나로다가 지금 공연을 못 다니고 있어요.
네.
그래서 무대를 빌려드립니다. 이러다가 방송에 한번 나가고 싶어서 왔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앞으로 우리 하모니 음악 봉사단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그러면 어떤 봉사단인지 소개해 주셔야 널리 알려줄 수 있겠죠.
네. 저희 봉사단은 처음에는 청주시 노인복지관에서 청로 합창단으로다가 조직이 됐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 전국에서 두 번이나 나간 적이 있었고, 국립극장에도 가서 전국 그 실버에이지 그래 합창대에 참여하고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또 제가 지휘를 맡게 돼서요.
네. 어. 네. 어, 지휘.
예.
오.
그런데 합창단원들이 아, 우리 봉사 좀 다니고 싶다 그래요.
그래서 다시 청로 합창 봉사단으로 이름을 바꿔서 어, 다녔습니다.
네.
이름을 바꿔서 지금은 하모니 음악 봉사단에 이르게 됐습니다.
네, 돌고 돌아 참 길게 와슈.
네, 그래요.
우리 단장님, 그죠?
네.
근데 그 빨간 넥타이 누가 사줬대요?
우리 저 딸이 사줬어요.
아우, 진짜 잘, 오늘 무대 빌려드립니다. 나오려고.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지휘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 지휘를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이것도 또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했어요.
네. 따님이 역시 딸이 더 좋아요, 아들보다.
네. 네, 그래요.
그죠?
예, 예.
<laughs> 그러면 아홉 분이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전공한 분들은 아니지만 음악과 봉사를 좋아하는 분들이 같이 모이신 건가 보네요.
네, 우리는 아마추어입니다. 순수하게.
네.
여기 가수도 없고 순수한 팀으로서 우리가 음악을 좋아하고 또 음악 봉사를 하고 싶고 그래서 무료로다가 봉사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역시 우리 전 단장님이라 그냥 그 이력을 잘 알고 계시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지금 이제 현재 단장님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 봉사를 주로 어디 다니셨어요?
네, 저희들은 이제 요양원, 소망원 가서도 이제 저희들이 봉사했거든요.
네.
소망원도 몇 번 갔거든요. 저 그때는 인원이 좀 많이 갔어요. 그때는 이제 합창단원이 있어가지고.
음.
근데 거기 갔을 때 진짜 막 콧줄 끼신 분 계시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분은 칠십 세래요.
아.
근데 그냥 거기는 다 일 차, 일 차 타러 와요.
아이고. 네.
그런데도 그냥 콧줄 끼고서도 저희들이 노래하면 너무 좋아가지고 막 어거지로라도 막 손뼉을 치려고 막 노력을 하시는 그걸 볼 때 정말 저희가 너무 행복하고, 아, 내가 부족하지만 저렇게 기뻐하시는 걸 볼 때 너무 정말 감동하고 기뻤어요.
네.
앵콜도 막 또 하라고 해주시더라고요. 네, 너무 예, 감사했습니다.
네. 사실 그 모습 보면서 더 봉사에 주력하게 되는 거고 감사함을 느끼는 거고.
감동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막 그런 분들 볼 때 활력소가 들어오고, 와, 내가 필요한 존재구나.
네.
막, 어머, 어머, 이거 <laughs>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우리 단장님 나이 되면 자식들도 그냥 엄마는 엄마대로 살고 그냥 나대로 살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이럴 <laughs> 그럴 나이가 됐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외로운 나이가 됐고 봉사라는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되셨네요.
네, 네, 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하고 다니고 봉사하니까 외롭지 않고, 예, 또 노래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이제 가려면.
그쵸.
그래서 또 이제 간단간단히 연습하면서 그냥 가고, 그날 연습하고 가고 그래요.
아. 네. 할 일이 있다는 게 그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네, 네, 감사, 네, 감사하죠.
그죠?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는 이제 어떤 노래 들려주실래요?
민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민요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해 볼게요.
네네.
아무렴 그렇지 그러고 말고 한 오백 년 사자는데 웬 성화요. 한번은 이 세상 야속한 이마 정을 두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아무렴 그렇지 그러고 말고 한 오백 년 사자는데 웬 성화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누구를 깨자고 머리에 길어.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흥벌의 연꽃은 곱기만 하지 세상이 흐려도 날 탓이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얼나비는 이리저리 퍼벌펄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와, 아 근데 지금 민요 불러주신 두 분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거기도 칠십구 세입니다.
아이고, 친구들이요, 다.
맞아요.
네.
<laughs> 보니까 이 하모니 음악봉사단은 노래뿐만 아니라 민요까지도 이렇게 잘 불러주시는군요. 근데 사실 연령대가 있다 보면 연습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잠깐만요, 두 분 얼음이에요?
네?
움직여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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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래.
꼼짝도 안 하고 계셔서 순간 놀랐어요.
그래요. 아, 예, 움직일게요. 예, 예, 아, 예.
<laughs> 긴장되세요?
야, 아니, 괜찮아요. 예, 예.
일단 숨 한번 쉬고 시작. 그래요. 아유, <laughs> 진짜.
예, 그래요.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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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힘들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연습하는 게?
네, 그냥 즐겁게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그리고 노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네, 그냥 좋아해서요.
음. 그럼요.
괜찮아요. 네.
네. 그러면 이 봉사단의 단원으로 활동하시면서 가장 건강이 좋아지셨다거나 아니면 인생이 바뀌셨다거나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럼요.
아, 그래요?
어, 그럼요. 몸이 아팠는데 노래 불러서 막 좋아지신 분도 계시고, 저도 노래하려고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막 산에 다니고 그렇게 하고, 이번에 올 때는 저희들이 공원에 정각에서 연습을 하고 왔습니다.
네. 네.
팔 일 동안.
아니, <laughs> 연습실이 아니라 저기 밖에서 공원에서?
공원의 정각에서요. 네.
아, 왜 정각에서 왜 연습하셨어요?
근데 요즘은요, 연습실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아.
그래서 복지관에 전부 다녀도 안 됩니다. 안 빌려줍니다. 그렇게 거기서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그 동아리인데도 안 된다 그래요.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또 뭐, 또 여러 군데 또 해보면 또 뭐 그냥 또 예약이 다 돼 있고 그래서 야외에서 했습니다.
네. 아이고, 세상에 무대 빌려드립니다. 여기 나오시려고 정각에서.
네네.
그래도 주변에 관객들은 좀 있었겠네요. 저희는 관객이 아무도 없지만.
예, 이제 공원에 산책하는 분들이 이제 듣더라고요.
네.
예.
박수 좀 받으셨어요?
네.
예, 받아, 많이 받았습니다. 예.
<laughs> 사실 이 무대에 서시는 분들은 박수를 받아야지만 힘을 얻는 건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박수 소리가 그리웠잖아요.
그럼요. 예.
아유, 그러면 연습도 많이 하셨으니까 오늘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고 가시면 됩니다. 네.
네네.
네.
이번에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또 얼음?
꽃동네 새동네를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친구 두 분이 또 얼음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네, 친구 이야기, 네, 친구 이야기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네, 친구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친구 이야기.
예.
알겠습니다.
네.
많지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멀리서도 가만히 이름 불러볼 수 있는 친구가 나에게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내 좋은 친구를 만날 때면 웃음마다 봄날 기쁨입니다. 보고픈 친구를 생각할 때면 그리움은 잔잔한 행복입니다. 많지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으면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내 좋은 친구를 만날 때면 웃음마다 봄날 기쁨입니다. 보고픈 친구를 생각할 때면 그리움은 잔잔한 행복입니다. 많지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으면
나에게 친구가 있음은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야, 친구 이야기 정말 잘 들었습니다. 아, 근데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서 가장 좋은 건 친구라고 얘기하던데 맞나요?
네, 맞아요.
왜 그럴까요?
예, 남자는 남자 사람, 여자는 여자 사람.
아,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같이 친구도 하고, 예, 예, 그래서 네, 나이가 먹으면
네. <laughs>
친구가 재산이요, 재산.
좋은 것 같아요.
아, 재산이요?
예, 재산이요.
왜요?
친구가 꼭 필요합니다. 외로움을 달래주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털어놓고 얘기하고 의지하고, 이게 친구가 필수예요, 요즘은.
음. 네.
네.
사실 지금 저기 우리 회장님 연배에 부인한테 얘기했다가는 바가지 긁히고 <laughs> 속마음 털어놓기가 부부지간에 쉽진 않잖아요.
<laughs> 예. 그럼요, 예.
근데 친구한테는
예, 마음대로 털어놓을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들은 얘기는 절대 입 밖으로 꺼내지 않는 거고 그게 약속이죠.
예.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할게요.
<laughs> 그래요.
예.
사실 이 하모니 음악봉사단으로 활동하시면서 건강해지고 좋은 일이 많았다라고 하신 만큼 앞으로도 해야 할 일이 많을 것 같아요. 현 단장님.
네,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힘이 닿는 데까지, 목소리가 나오는 데까지, 걸어갈 수 있을 때까지, 예, 뭐 저를, 저를 찾는 사람들에게 찾아가겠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주간보 같은 데도 가면 제가 악수도 해주고 언니라고 하고 오빠라고, 오빠 잘 있으나 그러면 <laughs> 왜 이제 왔냐고 그러면서 제가 또 이제 포옹을 해주면 막 울어요.
음. 아이고.
왜 이제 왔어요?
아.
진작 오지, 막 진작 오지 막 그렇게 할 때 너무 정말 보람을 느끼고 정말 아, 더 잘해야 되겠다.
음.
그리고 노래도 막 가르쳐 드리거든요.
네.
어르신들 새야 새야 방울새야. 그럼 막 따라 하시면서 어 이거 애인 노래네 막 이렇게 하면서 엄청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가면 언니, 오빠, 오라버니 막 이렇게 불러드립니다.
<laughs> 맞아요.
네. 근데 가장 포옹해주는 거 좋아하세요. 네, 포옹해주는 거. 네.
음. 그래서 봉사하시면서 그 보람을 느낀 분들은 절대 봉사를 끊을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못 끊겠어요.
그죠? 그게 바로 사랑이기 때문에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게 아닌가.
네. 네. 네.
그죠?
만나고 싶어요. 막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나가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어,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어, 지금 하모니 봉사, 음악 봉사단 그리워하는 분들께 한 말씀 하실래요?
우리 하모니 음악봉사단 그립고 보고 싶죠. 우리 하늘정원 주간보호센터 언니들, 오라버니들 얼마나 우리가 보고 싶겠어요. 박정자도 보고 싶고 우리 최영재 단장님도 보고 싶고 다 보고 싶을 텐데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기를 우리 기도하면서 만나는 그날 정말 기쁨으로 만나고 안아주고 또 이렇게 만져주고 같이 노래 연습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니 오빠들 건강하게 그때까지 잘 계세요. 언니 오빠 고마워요. 사랑해요.
네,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최 단장님은 우리 어, 앞으로 이제 어떤 음악 봉사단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세요?
예. 제, 그래 지금 우리 하모니 음악봉사단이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있는데요.
네.
앞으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많이 해서 비대면으로다가 들을 수 있게끔 그것도 할 거고요.
네.
앞으로는 또 오라는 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생명 다 할 때까지 나이는 들었지만 끝까지 봉사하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 이제 무대에 나오신 만큼 뭐 개인적인 것도 좋고요. 봉사단과 관련된 것도 좋고 꼭 나는 이 말만은 해야 되겠다 싶은 거 있으시면 자식 욕해도 돼야.
<laughs> 예.
<laughs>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또 얼음이요?
<laughs> 하고 싶은 이야기?
<laughs>
우리 하모니 음악봉사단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계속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박 회장님.
네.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열어서 하모니 음악봉사단 열으면 나오잖아요.
음.
이번에 또 케이비에스까지 우리가 이렇게 또 출연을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열어서 하모니 음악봉사단이라는 또 유튜브를 열어서 많이 많이 보시고 시청하시고 저희들을 많이 밀어주시고 저희들을 기다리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사실 그 직장에 다닐 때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다니지만, 어, 봉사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 만족도는, 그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힘은 더 크다고 합니다. 오늘 이 두 분을 뵈면서 저도 그 사랑을 느끼게 돼서 정말 행복했는데요. 자, 그냥 보내드리긴 아쉬우니까 우리가 노래 한 곡 더 청해야 되는데 끝곡으로 뭐 들려주시겠습니까?
네, 홀로 아리랑이라는 곡을 어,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이 홀로 아리랑은 애국적인 노래 아니에요.
그럼요.
조용필 씨가 이천오 년에 평양에 가서 앵콜곡으로다가 부른 노래인데 북한 주민들이 그냥 눈물을 글썽이면서 감동을 받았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 노래를 홀로 아리랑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시간에 독도를 떠올리면서 <laughs> 홀로 아리랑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무대를 빌려드립니다는요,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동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숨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결혼하면 주말마다 여행 가는 게 우리.